유나야 놀자. 우리 친구들, 언니 오빠들, 동생들 모두 모두 안녕. 유나예요. 오늘은 유나가 도너츠 먹방을 해볼 건데요. 자, 한번 여기에 보세요. 여기에는 크리스마스 도너츠가 있지만 아쉽게도 그 눈사람은 다 팔렸지만 그래도 다른 거는 많이 있으니까 한번 유나가 소개해드릴게요. 야! 보면은 짜잔! 두 통이나 있어요. 냄새도 좋은데요? 친구들 냄새 나나요? 안 나나요? 당연히 안 나겠죠? 봉투는 자, 한번 유나가 이거 없다고 한 게 이거예요. 한번 보여줄게요. 하나, 잠깐만요. 이거를 이렇게 뜯어야겠다. 또 얘도 얘는 뜯겨 있잖아. 하나, 둘, 셋! 짜잔! 멋지죠? 먼저 루돌프 두 마리하고 이거 눈꽃송이하고 스트로베리랑 또 이거 초콜릿 있는 거, 얘는 치즈케이크, 그리고 얘는 일반 도너츠들이 있습니다. 와, 진짜 맛있겠다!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유나는 잠깐만요. 의자를 좀 치울게요. 네, 저 유나는 일반은 많이 먹어봤으니까 음, 근데 손으로 먹으면 좀 아쉽죠? 그리고 또 어, 무슨 간식이나 밥을 먹을 때는 손 깨끗이 씻으세요. 유나 아직 손 아직 못 씻으니까 씻고 올게요. 씻고 왔으니 먹어볼게요. 근데 휴지가 있어야 되는데 손, 손 깨끗이 씻었으니까 손으로 먹어도 되겠죠? 일단 유나는 제일 궁금한 이 눈꽃송이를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보시면 완전 설탕이 묻어 있습니다. 느낌이 약간 느끼해요. 짜잔. 먹어볼까요? 음, 맛있네요. 우리 아빠가 서 잠시 어 배를 올린 겁니다. 음, 다음에는 음, 스트로베리를 먹어볼게요. 안 되겠다. 그냥 휴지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? 그냥 먹을게요. 얘는 설탕이 뒤에만 묻어있어서 다행이네. 응? <laughs> 어. 음. <laughs> 다음은 루돌프 두 마리를 먹기 전 젤리. 잠시만요. 루돌프 안에 유나가 제일 싫어하는 황토색 약이 있는데 그 맛이 조금 나는데 <laughs> 클로버가 물어봤습니다. <laughs> 망한 거 아니야? 오, 다행이야. 안 해서 다행이다. 오, 이번 밑에가 여기 없는데 설탕이? 오, 다행이다. 느끼하지가 않아요. 맛이 특이해요. 루돌프 사슴 코는 똥꼬. <laughs> 음, 다음은 잠깐만요. 루돌프에 귀가 있었어요. 귀는 먹기가 싫어요. 음, 그러면은 코카콜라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어. 또 먹으면 배탈나. 딩동딩동 척척 박사님. 얘부터. 음?
초콜릿만 먹어볼게요. 음, 초콜릿 맞아요? 먹어봐야 알겠다. 다 먹었다. 과자 초콜릿, 과자 초콜릿. 음. 치즈케이크 도너츠 먹어볼게요. 이거는 특이하게 여기에 설탕이 묻혀져 있고 또 이런 게 있는데 이는 유난 이런 걸 처음 봤어요. 음? 뭐지? 먹어볼게요. 또 먹어, 먹어봐야지 알겠죠? 음. 맞아? 음. 음. 근데 이거를 먹어보기 전에 이게 설탕이 너무 묻어가지고 너무 느끼해요. 그래서 어떡하죠? 그냥 음... 아빠 불러올까요? 아빠 불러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빠 한번 불러볼게요. 아빠, 나 이거 어, 휴지 좀 갖다 줘요. 헬로키티. 아빠가 지금 갖다 주고 있습니다. 아빠가 물건을 갖다 주는 사람, 엄마가 촬영 친구예요. 그래서 아까 웃은 사람도 촬영 친구예요. 야! 휴지가 뭐 별로 없잖아. 헬로키티 휴지를 준비해놓고 오! 먹어볼게요. 유나 이 도너츠 좋아해요. 맛있잖아요. 친구들도 이 도너츠 좋아하는 사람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진짜 이건 깔끔해요. 맛있잖아요.
음. 음. 근데 또 끝나면 아쉽잖아요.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어떤 게 제일 맛있었는지 일 등, 이 등, 삼 등 그런 거 한번 뽑을게요. 음. 일 등은 이거! 눈꽃. 이게 너무 맛있으니까 한번 더 먹어야 돼. 아, 맞다. 이 등은 이거예요! 삼 등은 이거. 사 등은 이거. 오 등은 이거. 그냥 이게 약간 좀 맛이 이상해가지고. 아, 괜찮아요. 자, 이제 유나가 제일 좋아했던 것을 한번 먹어볼게요. 티비 보지 마. 이렇게 해서 또 한번 먹어볼까요? <laughs> 역시 맛있다. 음, 먹어보자. 음. <laughs> 마지막에 한 입. 이제 먹은 것 같으니까 이제 인사를 해볼게요. 그럼 우리 친구들, 언니, 아빠들, 동생들 좋아요 꾹꾹, 구독 꾹꾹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, 그리고 유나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러면 모두 모두 안녕!